특종 쇼챔피언 뉴스. 데뷔 당시 최연소 남자 아이돌이었던 BAP 젤로.
진짜로요?
예.
아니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만 15살입니다.
만 15살.
그러나 얼마 후 아직도 젤로가 막내일까요?
클라운의 막내 우리 마루 씨 몇 년생이에요?
네, 97년도에 태어났습니다.
네?
물가는 오르는데 왜 아이돌의 연령은 낮아지는 걸까요? 뿐만 아니라 이들은 어린 나이로 연장자 멤버를 팀킬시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.
5살 그렇게 많이 나는 건가요?
많이 많이 나죠. 많이 많이 나죠.
요즘에 맨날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막 받고 그러는데.
연장자의 고충을 털어놓은 모 그룹의 리더. 그래서 입장을 바꿔봤습니다.
야자 타임, 야자 타임.
대박이다.
거꾸로 타임이지.
시작. 아, 힘들지?
아니, 괜찮아요.
너랑 나랑 몇 살 차이야?
5살 차이요.
그래. 응? 5살 차이면 야 삼촌이야.
태훈아, 나이값만 하자.
에이.
24. 성숙한 남자의 나이.
간지러워.